야, 빨리 와.
뭐라고 했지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진짜 오랜만입니다. 아이고 아이고.
미미.
<laughs>
괜찮아?
오랜만이, 오랜만이.
아무튼 좀 진짜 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
너무 오랜만에 찾아와서 죄송합니다.
뭐 정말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 정말 개인적인 각자의 사정이 좀 있었고, 일단 임신과 출산과 육아를 겪었고
네, 무려 제가 출산을.
그 사이에 임신을 하고 출산했습니다.
출산. 네.
저는 아프기도 했고 좀 바쁘기도 했고, 아픈 게 제일 컸습니다. 그리고 얘는 본업이 연기자거든요. 연기자 일단 죄송합니다. 일단은 저희 영상 댓글에 뭐야, 제 마이크 켜져 있어. 뭐래?
잘 가.
영상 댓글에 골린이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해달라는 댓글이 압도적으로 많아서 제일 먼저 골린이 프로젝트를 시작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,
댓글들 보면서 사실 용기를 낸 게 가장 크고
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를 두고 다들 어딜 가셨냐, 뭐 지금 두 분은 잘 치고 계시냐, 뭐 표현 그리워요, 늦어도 되니 돌아와 주세요, 뭐 기타.
응원을 해주신 댓글들이 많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, 저희가.
그럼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 생각했을 때 일단 둘의 실력이 지금 어떤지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아서,
근데 여기서 교프로가 굉장히 저희를 봐줘야 할 점이, 저는 1년 반 동안 채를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고
아 이건 강조하지 않아도 돼. 계속 이거 찍자고 할 때부터 내일
1년 반, 1년 1년 6개월 뭘 못 쳤어, 안 쳤어.
핸디캡이 있다.
언니는 출산 핸디, 얘는 그냥 핸디.
네.
그냥 이게 체크? 실력 체크? 오케이.
실력 체크라는 게 있나? 우리가? 실력 그런 실력이 있나?
그냥 체크. 그냥 체크.
그냥 체크.
그러면 지금부터 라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쉬고 있어?
쉬고 있을게.
응. 나 없을 때 그냥 빨리 치는 게 나을 거다. 언니 교현이 없을 때 쳐.
왜? 한 번 칠 때마다 이제 잔소리 할 거니까. 와! 아니, 잘하잖아.
어디 가니?
아, 언니 괜찮아.
와! 나 150 나갔어.
언니 잘하잖아. 뭐야, 배신자. 씨.
우와!
왼줄 때 똑바로 나간다. 공을 돌리면?
몇 벌로 돌렸어요?
와!
뭐야?
아, 교현이가 봤었어야 되는데.
7번이 많이 나가는 거야? 8번이 많이 나가는 거야? 어머, 어떡해.
언니 잘했어.
뭘 잘했어, 야. 뭘 잘했, 나 90 나갔어.
그래, 잘해, 잘 맞는 느낌이었다니까?
오! 정말, 정말 1년 6개월 동안 단 한 번도 치지 않았어. 채도 잡지 않았어.
자랑이야?
어.
아!
오!
어?
공이 뒤로 가는 공이가 나왔어.
뭐야? 이럴 수가 있어? 바지를 정확하게 맞아서 공이 뒤로 갈 수 있어? 그래도 페어웨이에 안착했어.
어쨌든.
응, 그럼 됐어.
와, 어떻게 공이 반대시 갈 수 있어? 벙커인가 봐.
어? 안 돼!
빵깔. 오.
아니잖아. 나 좀 는 거 같아.
아니, 이게.
언니도 할 수 있어.
아, 어떻게 했어? 야, 너 진짜 대단하다.
와, 언니 근데 공에 힘이 있다. 공 맞는 소리 봐.
야, 나, 오!
거봐.
대박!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잘한다니까?
야, 너 잘한다.
잘한다니까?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.
아니,
잘 맞았어. 너무 잘 맞았어.
어디가 이렇게 잘 나가? 아, 왜 잘 나가냐고, 너야. 너 95, 100이 나갔어.
살살 쳤어야 된다는 얘기잖아.
그래.
턱 치면
아니. 오, 오! 그래. 야, 너 진짜 잘한다.
스톱!
대박.
더블 보기.
야, 너 잘한다.
더블 보기하고 이렇게 잘한다는 소리 많이 듣는 사람도 있나? 그린에 올린 다음에 퍼트하면 파야.
말이 쉽지.
29면은 엄청 짝 살살 쳐야 돼. 그렇게 치면은 진짜 나처럼 된다.
이렇게?
아니, 살살.
네가 뭔데 날 가르쳐. 어떻게 치더라? 이렇게? 오! 나 버디하는 거야?
아, 아니요, 아니지. 여기서 넣으면 파.
나처럼
Oh yes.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
나 할 것 같아.
라이가 거의 없어. <laughs> 넣어야 돼, 이거.
또? 이렇게? 어? 맞아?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, 지금?
맞냐고.
<laughs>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
와! 어머! 아니, 나 이거 나, 오, 대박.
골프! 할만한데? 뭐 괜찮은데? 어, 나 괜찮은데 생각보다 진짜? 응. 잘할만한데?
이럴 때 보여줘야 돼.
아, 잘 칠 때 봐야지. 파3? 드라이브 치면 안 되잖아.
드라이버로 바꿀 수 있어.
자존심 있지. 어, 정크로 맞았는데?
어? 언니!
나 왜 이러는 거야?
아니 무슨 일이야? 여기가 쉽나 좀 골프장이?
<laughs> 어디로 치니? 어디로 치냐고.
절로 쳐도 절로 가.
근데 봐야 되는데. 오! 진짜 걸로 갔어.
왜 절로 가? 나 일로 가는 애 아닌데?
심지어 127 정확히 갔어.
멀리건, 음숙한 멀리건 사요. 안 돌리고 쳐볼게.
어.
이상하다. 근데 나 완전 슬라이스인데?
그니까 옆홀까지 돌리지 말지 옆홀까지 돌렸어.
카카오골프가 내 구질을 약간 수정해주는 것 같아.
아니 우리한테 잘 맞아. 너 잘한다.
Apron이야?
어.
그러면 퍼터 못하게 하잖아.
왜?
아니네? 아, 골프존이랑 약간 룰이 다르구나.
근데 이거 우리 골린이들 진짜 궁금하셨던 분들 보면 깜짝 놀라시겠다. 나 퍼디하는 거야?
아니, 왜 안 알려줘? 어디로 몇 컵 갔어요? 이런 거?
흐름을 읽어봐. 앞에 왔다 갔다 하잖아. 간다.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정말 날라갔어.
와. 와. 좌측 내 컵 나오네.
아, 그러네. 근데 진짜 갑자기 골프 재밌다.
나 필드 나가고 싶어. 좌측 내 컵이 뭔데?
좌측으로 컵만큼 돌리라고.
이렇게?
컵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갈 것 같지 않아?
이렇게?
오, 좀 센데?
아, 그만 가라.
좀 센데. 잘했다.
오셨어요?
들어올 수 있어.
아,
언니 깜짝 놀란다.
진짜?
진짜. 아니 근데 언니 원래 카카오가 좀 우리의 구질을 조정해줘?
그렇게 해놨어.
언니가?
응.
어쩐지 내가 슬라이스가 안 나는 거야.
어쩐지.
해봐.
어쩐지 골프가 재밌더라.
어쩐지.
어쩐지 내 공이 똑바로 가더라.
오호호호.
어, 나간다.
어디 가니?
몇 미터 나가는 거야?
와.
내려오잖아.
너무 비기너 모드 했나?
너무 신나했네? 나 살짝 창피하네? 자, 봐봐. 봐봐. 언니 공이 두 개 맞았는데 제가 앞으로 간다니까.
근데 아까만큼 즐겁지가 않다. 제가 와서 앉아있으니까.
짜증나.
루키 모드인 걸 알고 나니 좀 그니까.
본인들의 공이 진짜로 저기로 갔다고 생각하는 거야.
당연하지.
나 진짜 걸로 가는 줄 알고 야 우리 필드 가고 싶다 그랬는데 왼쪽으로 왔어.
오! 이게 지금 루키 모드에서 이렇게 잘 가는 거야?
음.
와. 와! 150을 나간다고, 네가?
근데 벙커야.
괜찮아. 네가 봐봐, 공이 저길 맞았니? 간잖아. 이건 사기야, 사기.
근데 우리 같은 데로 가는 거 알아? <laughs> 그렇게 돌려놓고? 어떻게 서야 되는지 몰라가지고.
대충 서.
좀 알려줘.
언니 뭘 포기했냐? 뭘 그렇게 궁금해? 아, 지금은 알려줄 게 없어.
이거 왼발로 서던가 이렇게?
아니, 너무 스탠스 좁아. 그거는 그린 주위에서만.
아, 이렇게? 이렇게 하나?
그렇지. 근데 너무 왼쪽으로 안 줘도 돼. 이런 거는 하프 스윙은 해야 되잖아.
뭐 말하면 할 수 있어?
그래.
많이 지나간다.
칠 때 너무 퍽 쳤어. 괜찮아.
어디 가냐?
근데 멈추네?
오, 나쁘지 않아.
이거는 조금 더 세게 쳐야 돼?
왼쪽에 둬, 공을. 그리고 체중을 이렇게 너무 주지 마.
왼쪽에 놔, 체중을 주지 마.
어. 응. 이렇게 봐.
그대로?
좀 뜰 수 있게. 아, 나 일어나게 하지 말라고. 나 앉아 있으려고 했어.
어?
그렇지.
공이 떴어!
야, 잘한다.
통과, 통과!
이것도 이건지 모르겠는데 한 칸이 5컵이야.
아, 그럼 좀 반절 정도 가면 되겠네.
오.
그지? 세 컵 아니면 반절이 넘지.
오, 잘 쳤다.
세.
난 잘 쳤어.
아, 아,
셌네. 와, 내 거 저기 코인 있는 거 귀여워.
나 파였는데 니코 나중에. 아, 됐다.
아, 그 교인이 언니가 긴장했어?
어디?
아까 그 사람 어디 갔어?
아까 이거 팩이?
아까 잘했잖아.
루키여서 잘 간다는 거 아닌 후부터 약간 <laughs> 좋았다.
기가 죽었어?
아, 우와, 어디?
아, 뭐야, 내가 이거 했었는데. 아, 너 버디했구나.
지금도 이기고 있어.
아니야, 네가 이겼어.
아닌가?
오른쪽으로 갈 것 같으면 좀 돌려, 왼쪽으로.
어디로 갈지 모르겠어. 나의 구질을 모르고 있어. 그게 문제야. 그래서 그냥 쳐보는 거야.
어?
어, 가긴 간다.
있어, 가면 되지.
야, 대박.
아, 별로 안 기뻐.
괜찮아.
봐봐, 언니 분명히 저 우측으로 엄청 쳤거든? 근데 얘가 페어웨이로 안착을 시킨다니까?
어, 그러네.
근데 공소리 진짜 잘 맞지 않아? 아까도 이딴 거였네. 그래?
정확히 85 나왔네. 오! 야, 잘 맞았어.
내가 잘한다. <laughs> 내가 잘해.
10m. 너무.
골프를 이렇게 치냐?
봐봐. 우와!
방금 약간 어떤 느낌이었는데 요즘 유행하는 거 알아? 영차?
우측으로 정도 봤어요.
영차!
우측 한 클럽?
한 클럽 한 칸이야.
한 칸.
다섯 컵이랑 한 클럽이랑 똑같아. 한 칸. 한 칸을 돌려. 한 칸!
우측이면 여기야?
<laughs> 한 번 말고 한 칸! 아, 진짜. 아, 지겨워.
진짜 개웃기다.
아니, 그럴 수도 있지.
그럴 수 없어. 한 번 더.
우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.
알아서 해.
레디?
아, 나 쳐다보지 마. 내가 뭘 안 해줄 거야.
근데 골프 기분 좋게 치려면 여기 와야겠다.
여기서 치다 필드 나가면 상처 많이 받고 너무 세.
아, 나 보기야.
여기가 어디야. 필드 나가서 보기도 하나도 못했으면서.
아유, 드라이브 쳐볼까?
영차.
잘하나 봐. 카메라 앵글이 달라졌어.
들어갔나봐? 영차.
아, 이렇게 잘하면 안 되는데.
이거 솔직히 멀리건 써야 된다고. 어우, 씨, 뭐야. 진짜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
너무 놀라셨을 것 같아.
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
골프 재밌어. 즐거워. 잘하네. 끝.